매일 백 개 혼자 하기 지루하셨죠? 흥둥이와 함께해요.
첫 번째 동작은 큐피트 동작입니다. 왼손과 왼다리를 대각선 뒤로 활짝 열었다가 앞으로 나란히, 반대도 활짝 열었다가 앞으로 나란히 쭉쭉 가슴을 열어주시고요. 다리도 대각선 뒤로 쭉 뻗어주시면 하체 순환이 되는 효과까지 있으니까 조금 더 온몸을 쭉쭉 뻗어주시면서 그동안 뭉쳐있고 굳어있던 온몸을 시원하게 풀어줄게요. 후, 내쉬는 호흡에 팔다리를 멀리 보낼게요. 앞에 있는 팔은 최대한 고정하면서 앞쪽으로 쭉 찔러주세요. 후.
와, 이 동작은 유산소도 되면서 스트레칭도 같이 돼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약간 숨이 찬 느낌이 느껴지세요? 저만 지금 느끼고 있는 건가요?
느껴집니다. 아니요, 저도 지금 숨이 차오르고 있어요.
오, 아주 좋은 동작입니다.
가슴 앞면이 활짝 열리는 느낌 받아주세요. 와, 우아하게. 마지막 한 개.
하나, 와, 너무 좋아요.
와.
바로 연결해서 두 번째 동작 갈 건데요. 양손을 모아주시고 양 다리는 골반 넓이 두 배로 열어주신 상태에서 무릎을 구부려서 오른 발바닥을 몸통 쪽으로 당기고 왼발바닥을 몸통 쪽으로 당기면서 오른쪽, 왼쪽 무게중심을 이동해 주실 거예요. 이때 골반도 같이 쭉쭉 밀어주듯이 보내주시면 골반 순환에까지 도움이 되는 아주 좋은 동작입니다. 후.
오른쪽, 왼쪽에 하나예요.
아, 좋습니다. 이때 키 커지는 느낌 없이 계속 내려가세요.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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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쭉, 쭉.
약간 약 올리듯이 하셔도 좋아요. 이렇게. <laughs> 네.
야고르지. <laughs> 약간 알라딘에서 나왔던 지니 동작 같아요. 그쵸?
맞아요.
지니가 이 춤 분명 춘 적 있거든요.
어, 저도 본 것 같아요.
<laughs> 어, 맞아요.
약간 테트리스에서도 본 것 같지 않아요?
테트리스 아시죠?
맞아요.
<laughs> 이때 손바닥끼리 더 꽉 눌러주시면 가슴 운동까지 같이 할 수 있어요.
맞아요. 조금 더 힘내서.
세 개만 더! 두 개! 두 개! 하나! 와, 잘하셨어요.
와, 너무 잘하셨어요. 다음 동작은 바로 푸시업 넘어갑니다. 자, 양팔 바닥 딛고 어깨 아래 손목 맞춰주신 상태에서 골반부터 바닥을 대며 내려왔다가 가슴을 뒤로 후 보내주시고 다시 쭉 내려갔다가 뒤로 후 보내주실게요. 이 동작 이제 많이 해서 점점 익숙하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개수를 아주 살짝 늘려봤습니다.
아주 좋아요. 이 동작할 때는 항상 귀와 어깨가 멀어지는 느낌 유지해 주시고, 네, 좋아요. 이 겨드랑이 주변 근육이 단단해지는 느낌을 계속 느껴주세요. 이 부유방에도 굉장히 좋은 동작입니다.
맞아요. 흥둥이가 필수로 하는 운동인데요. 이 동작 하실 때 손목이 아프시다는 분들이 많이 계셔서 뇽쌤은 오늘 팔꿈치로 하는 동작을 준비했어요. 이 동작 따라 하셔도 가슴과 어깨, 복부까지 자극 잘 오실 거예요.
네, 이 동작 할 때 계속 귀와 어깨 멀어지는 느낌 유지해 주셔야 우아한 팔 라인을 만들 수 있어요.
와!
오,
어, 자극 너무 좋아요. 후, 마지막 한 개. 우!
후, 너무 좋아요. 이제 그대로 자리에 누워서 우리 hundred라는 동작을 갈 건데요.
와.
자, 상체를 살짝 올린 상태에서 양 다리는 용쌤이나 윤쌤을 따라해서 준비해 주시고 양팔은 바닥을 눌러내면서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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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백 개 갈 거예요. 칠, 팔, 구, 십, 후, 후, 삼, 사 계속 내쉴게요. 칠, 팔, 구, 십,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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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육, 칠, 팔, 구, 십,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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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육, 칠, 팔, 구, 십, 오, two, three, four, 오, 육, 칠, 팔, 구, 후.
Seven, eight, nine, ten, four, two, three, four, five, 후, 후, 후.
어, 너무 좋아요. 바로 올라오세요. 바로 올라오세요, 뇽쌤.
네.
자, 연결해서 제가 정, 정말 좋아하는 스케이트 홉스 같이 한번 해볼게요. 양팔이 옆으로 나란히 해주면서 오른다리를 쭉 멀리 건너듯이 보냈다가 왼다리를 뒤로 보내면서 바닥 터치, 반대, 아래로 터치, 옆으로 다운. 저는 조금 뛸 거예요. 층간소음이 걱정되시는 분들은 우리 뇽쌤을 따라해주세요. Up, down, up, down. 모든 운동을 해주신 다음에 이 운동으로 마무리 해주시면 조금 더 체지방이 활활 불타오르는 느낌 느껴지실 거예요. 후.
맞아요. 우리 다이어트 댄스 할 때도 이 동작 정말 많이 보셨죠?
네.
윤쌤의 강한 의견이 들어간 동작입니다.
네, 전 이 동작 참 좋아해요. 저 혼자 운동할 때도 이 동작 거의 꼭 합니다.
마지막 한 개.
후.
와.
와, 벌써 이렇게 일 라운드가 끝났어요. 이 라운드 같이 한번 들어가 볼게요. 양팔 앞으로 나란히 시작! 뒤로, 앞으로.
뒤로, 앞으로.
후.
와, 지난번 영상에 저희가 댓글로 의견 남겨달라고 말씀을 드렸더니 정말 많은 구독자분들이 댓글을 남겨주셨어요.
너무 감동이었어요, 진짜.
최고! 근데 음악에 관련해서 신나는 가사가 들어가는 음악이 나왔으면 좋겠다 말씀을 해주셨는데 저희가 아무래도 이렇게 말을 하면서 운동을 하다 보니까 가사가 들어가면 저희 소리가 묻히더라고요.
그래서 댓글에 그래도 신나는 음악이 들어갔으면 좋겠다, 또는 아니다, 흥둥쌤들의 목소리가 더 듣고 싶다, 둘 중에 어떤 게 더 좋으신지 남겨주시면 저희가 적극적으로 반영하겠습니다.
맞아요.
와,
저희 목소리가 다음 주부터 안 나올 수도 있어요, 여러분.
하지만 운동은 같이 해주실 거죠? 마지막 두 개 더! 한 개!
한 개.
와!
와, 좋아요. 바로 연결해서 무게중심 이동 스쿼트 가겠습니다. 양팔 딱 모아주시고 오른 발바닥부터 당기고 반대 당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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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반도 같이 바이킹처럼 스윙해 주실게요.
당기고. 후! 이게 보기에는 너무 재밌어 보이지만 또 그렇지는 않은 동작이에요. 허벅지 안쪽이 불타는 동작인데 또 따라하면 또 재밌어요.
맞아요. 지금 제 허벅지 안쪽은 울고 있습니다.
맞아요.
하지만 미소는 잃지 않기. <laughs>
맞아요. 웃으면서 신나게 해주세요. 그래야 주름도 안 생기고 더 밝은 미소를 가질 수 있어요.
후! 후! 뇽쌤 좀 더 천천히 하면 안 될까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갑자기 속도가 빨라지고 있어요. 조금 더 천천히 허벅지 안쪽을 괴롭혀 줄게요.
어, 알겠습니다.
조금 더 끈적하게 오랫동안 괴롭혀 드리겠습니다.
와.
후. 양손 계속 서로 밀어내는 힘. 후.
두 개만 더! 두 개. 마지막 한 개.
하나. 와, 좋아요. 바로 내려가겠습니다. 푸시업 준비. 어깨 아래 손목 바닥 계속 밀어내면서 down and 뒤로 후. 다시 two and 뒤로 내려갔다가 후. 와, 오늘 평소보다 더 열이 확 올라오는 것 같아요.
맞아요. 와, 보통은 엎드릴 때, 아, 이제 좀 쉬자 이런 느낌인데 오늘은 엎드릴 때 더 운동을 많이 하는 느낌입니다.
맞아요. 와, 지금 열이 확 올라오고 있어요.
뒤로,
이렇게 위아래로 움직이는 운동이 굉장히 순환에도 도움이 되고 실제로 체지방이 불타는 데 도움이 많이 돼요. 그래서 위에서 하는 운동만이 아니라 이렇게 아래에서 운동하는 운동들도 많이 준비했으니까요. 끝까지 따라와 주세요. 후,
로, 뒤로, 앞으로, 뒤로, 앞으로.
후, 앞으로, 뒤로, 후.
우리 세 개만 더 해볼게요.
와, 두 개, 마지막 하나.
두 개만 더!
후, 와. 좋아요. 이제 자리에 누울 거예요. 누울 준비해주세요. 자, 준비, 준비, 준비. 자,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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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내쉬다 보면 마시는 호흡은 자연스럽게 들어올 거예요. 준비, 시작. 후, 후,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nine, ten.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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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ve, six, seven, eight, nine, ten. thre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nine, ten. four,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마지막 fiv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nine, ten. 후, 좋아요. 올라오세요.
네.
어, 호흡할 시간이 없어요. 이번엔 스케이트 hops 삼십 개 같이 해볼게요. 양팔 옆으로 나란히 시작. Down, up, down. 조금 더 신나게. Down, up,
Down, up. 음악을 더 신나게 바꿔봤어요. 어떠세요? 후, 신나게 따라해주세요.
가사가 없는 선에선 최선을 다해 골랐습니다. <laughs> 이제 여러분의 선택이에요. <laughs> 끝까지 한번 신나게 같이 가보자고요.
노래를 하면서 대사를 해야 될까요?
어, 한번 해봐주세요.
네. 체지방이 불타요. 이거 맨날 했던 것 같아요.
체지방이 불타요.
체지방이 불타요. 체지방이 불탑니다.
체지방이 불탑니다.
힘내요. 우리 지금 너무 잘하고 있어요. 좋아요. 세 개만 더. 두 개. 후. 마지막 하나.
와. 와. 이제
벌써 두 세트가 끝났어요.
마지막 라운드 같이 가볼까요? 양팔 앞으로 나란히 준비. 시작. 후. 마시고 둘. 후. 마지막이니까 조금 더 집중해서 이번에는 사십 개예요. 조금 더 힘내서 화이팅 해볼게요.
네. 저희가 동영상에서 매일 백 개 따라하세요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혼자 하기 좀 지루하잖아요. 그래서 같이 하면 어떨까 하는 아이디어에서 영상을 만들었는데 정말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셔서 또 가지고 왔습니다.
맞아요. 너무 기뻤어요. 만든 보람이 있고 와, 댓글 하나하나 읽으면서 진짜 많은 힘 얻었어요.
아, 최고!
최고! 오늘 큐피트를
쫙 사랑의 총알을 쏘겠습니다.
후, 가슴이 더 활짝. 아까 어깨를 많이 사용해서 조금 더 시원한 느낌 느껴지실 거예요. 늘리면서 조금 더 어깨 라인까지 예쁘게, 가슴 라인까지 예쁘게 만들어줄게요.
후, 이때 팔만 뒤로 보내는 게 아니고 가슴이 같이 회전돼야 돼요. 가슴이 돌아야 됩니다.
맞아요.
다섯 개, 네 개, 세 개, 와, 백 개 채우고 있어요. 두 개, 마지막 한 개. 와.
첫 번째 동작 백 개 클리어. 두 번째 동작 클리어하러 갈게요. 준비.
오른발바닥부터 당기면서 시작. 하나, 반대, 둘, 반대. 이번에는 아까보다 조금 더 빠르게 뇽쌤이 원하던 대로 조금 더 빨리 가줄게요. <laughs> 후, 식스, 후, 세븐.
좋아요. 댓글에 많은 분들이 저희가 운동화를 신으니까 운동하실 때 뭐 운동화를 꼭 신어야 되나요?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꼭 그러지 않아도 괜찮아요. 집에서 홈트 하실 때는 맨발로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네, 발바닥에 이 감각들을 계속 깨워주시는 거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너무 뛰는 동작이 아니라면 조금 편안한 매트를 깔아주시고 가능하면 맨발로 운동을 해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맞아요. 정말 좋아요. 이게 하다 보면 계속 발이 넓어지는 느낌 나실 거예요. 발 조금 더 끌어오셔서 수정하셔도 좋습니다.
맞아요. 저희가 지금 신발을 신어서 미끄러지는 것 같아요, 밖으로.
맞아요.
<laughs> 이러다 다리 찢기 될 것 같은데요?
와우, 좋은데요?
네.
<laughs> 손바닥 더 밀어서 우리 가슴 근육 챙겨주세요.
아, 이거야말로 정말 전신 운동인 것 같아요.
맞아요.
후.
후. 세 개만 더!
지금 다리가 거의 다 찢어졌어요.
화이팅! 두 개! 마지막 한 개!
하나.
와. 자, 이제 무게중심 이동 스쿼트 클리어.
네, 이것도 백 개 채웠어요. 이제 다음에 푸시업 내려갈게요. 준비. 이번에도 서른 개입니다. 같이 한번 가볼게요. 시작. 내려갔다가 후, 둘, 후. 좋아요. 후, 넷, 후. 와, 온몸이 아까보다 더 뜨거워지는 느낌이 들고 있어요.
맞아요.
여러분 느껴지시나요? 후, 세븐.
네! 이 푸시업 동작을 할 때 우리 팔 힘만 쓴다고 생각하시면 손목이 아플 수 있어요. 그래서 가슴 근육과 등 근육을 같이 쓰신다고 생각하면서 진행하셔야 운동 더 잘 될 수 있습니다. 내려갈 때 등 근육을 조금 더 같이 쓴다고 생각해 보세요. 쭉 뒤로 내려갈 때 등으로 버틴다는 느낌으로.
좋아요. 우리 어떻게 계속 귀와 어깨 멀어진 상태 유지하면서 후.
와, 너무 좋아요.
와, 이 동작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앞으로 밀었다 당기는 이 느낌을 제가 좋아하나 봐요.
맞아요. 여기 전거근이라는 근육이 쓰이기 때문에 우리가 평소에 잘 쓰기 어려운, 근데 날개뼈를, 날개뼈 주변을 강하게 만들어주는 근육을 지금 쓰고 있어요.
진짜 강해지고 있는 느낌.
네.
아! 후, 와.
와, 삼십 개 쉽지 않은데요.
할 수 있어요. 끝까지.
손목이 불편하시면 뇽쌤 동작을 따라해 주세요.
네. 우리 세 개만 더 해볼게요.
좋아요.
두 개만 더.
두 개.
복부 힘주고.
마지막
한 개.
와! 아, 너무 좋아요. 어, 연결해서 지금 hundred 가면
윤쌤, 우리 지금 백 개 했는데요.
땀샘 폭발할 거예요. Hundred. 나머지 오십 개 채워서 갈게요. 자, 아, 백오십 개 갈게요.
백오십 개라고 해야죠. Hundred 아닙니다. 백오십 개로 갑니다. 우리 더 강하게.
아, 좋아요. 좋습니다. 준비. 대각선으로 다리 뻗어서 시작. 후, 후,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nine, ten. Two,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nine, ten. Thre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nine, ten.
Four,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nine, ten.
Fiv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nine, ten. 조금 더 버텼다가 올라오세요.
예.
올라오세요. 바로 올라오세요. 네. 스케이트 홉스 마지막 동작 서른 개 같이 채워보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좋아요.
양팔 옆으로 나란히 준비. 시작. 터치, up, 터치, up,
터치 뽐내듯이.
후, 짠! Five.
짠!
너무 좋아요. Six, 후, seven, eight, 와, nine, ten. 이 동작을 할 때는 항상 발가락과 무릎이 같은 방향을 보도록 체크해 주시고요. 저희보다 천천히 하셔도 괜찮아요. 후.
오. 여러분 여기까지 지금 보고 계신 거죠? 보고 계시면 댓글에 꼭 어디까지 하셨는지 남겨주세요.
네, 처음에는 끝까지 안 오셔도 괜찮아요. 차근차근 하면서 개수를 늘려가세요.
맞아요. 우리 오늘 오백 동작 하는 거예요. 생각보다 쉽지 않을 수도 있는데 여기까지 따라오신 거면 정말 대단하신 거예요.
맞아요. 정말 잘하고 계신 거예요.
세 개 더. 두 개 더.
마지막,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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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더 할까요?
마지막. 예. 와! 예! 와, 와. 여러분, 오백 개 하셨어요. 오백 개.
어, 너무 잘하셨어요. 와. 이거 끝까지 해보시고 어떠셨는지 꼭 후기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성공하셨다면 꼭 댓글로 알려주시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안녕!
와, 오백 개, 반천 개라고 해야 되나요? 반천 개? 최고!